김종민. 여기는 김경수고요. 여긴 이혜옥입니다. 엄마 아빠를 아주 그냥.
김수정이요. 사람 엄청 많은데?
안녕하세요. 어, 뭐 이거는 아버님 드리려고.
좋겠네.
왜냐면 처음에 다 홍삼 사라고 하는데 고혈압에 홍삼이 안 좋잖아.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어머니.
엄마 거 기대해도 좋아.
아유, 고마워요. 엄마
리액션 기대한다.
감동에 감동의 눈물을 막 펑펑 쏟아야 돼?
진짜 이거 놀랄 거야.
어머머머머. 어, 어떡해. 아, 야, 나 이런, 이- 어머, 나 이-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딱 맞네.
엄마, 그거 어디서 본 적 없어?
알았어? 어?
그거 어디서 본 적 없어?
아, 솔비치.
네.
솔비치 거기서 예- 작년에 우리 갔을 때 내가 막 이거 사고 싶다 했잖아.
네.
엄마 이거 살까 말까 고민 엄청
아 이게?
어, 어머, 웬일이야.
했잖아. 내가 오빠한테 그거 말하니까.
아 이게 뭐
아, 뭐로 사실 겁니까? 이거?
음, 이거 한
나도 나도 이게 나아. 이거.
즐거운 시간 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제 고등학교 친구가 이제 수정이 알바하는데 그 조재원에서 거기 사장인데
음.
음,
그때 아 이제 수정이랑 그때 알바하고 전혀 연락 없다가 갑자기 레경이 제 친구가 레경인데 레경이가 그때 마침 수정이 생각이 나서 그때 수정이한테 먼저 말을 해가지고 레경이도 한 말이 진짜 엄청 예쁘고 착실하고 성격 좋고 하니까 너한테 딱 잘 맞고
엄마 아빠도 먹으러 간 적 있었어. 응.
음.
서로 잘 맞을 거다 해가지고 그러게 말하더라고요.
응.
근데 딱 친구가 말한 그대로였어요.
진짜 잘 맞아. 그래, 진짜 너무 잘 맞아.
그래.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
쉽지 않잖아.
누구 이렇게 소개시켜 주기가
네.
맞아.
쉽지가 않은 건데.
아 근데 수,
갑자기 좀 긴장돼가지고 마음이 그냥 긴장돼가지고 말을 못했다고 이제 말해서 아니 말은 했지.
한마디도 안 했어. 우리가 그때 닭구이를 먹으러 갔는데 그것도.
그 수정이 마음에 들고 좀 어때?
네.
우리 수정이.
저 엄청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그 어 왜 아니었어?
어, 나 좋아해? 아니, 나 좋아해?
어.
우리 수정이는 아빠로서 볼 때는 어디 나나도 진짜 아깝, 엄청 아까워. 응?
네.
누구 하나, 하나 못지않고 똑소리나는 그런 딸내미야.
네, 맞아요. 네.
수영이가 그래도 말을 많이 해서 종민 씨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막 되게 낯설거나 막
네.
그러니까 되게 낯설진 않지.
영, 어, 영 남 같거나 막 그러지가 않네.
다행이다.
부위 설명 잠시만 드리고 갈게요.
네.
이쪽이 참치 안구살입니다. 이쪽은 볼살이고요. 이쪽은 가마 밑단, 윗단, 울대하고 울대 속살하고 가마 속살로 해서 이렇게 특수 부위로 서비스 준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사랑해주고 아낄 수 있는 그런 삶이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진짜 고맙고, 이렇게 흔쾌히 이런 자리 와줘서 고맙고.
네. 네, 제가 도리어 감사하죠. 저를 이제 그래도 인정해 주신 거니까 이제 본- 본다는 거는 <laughs> 네.
그렇지.
제가 더 감사하죠.
그래서 일감이 손에 안 잡힐 정도로 이렇게 힘든데,
아,
진짜?
오늘 퇴근, 퇴근해가지고 우리 이 인연으로 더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모르겠는데.
네.
각구에 더 노력을 해가지고.
네.
박수 치라오.
아, 웃긴데.
오빠 북한식. 그래도 종민이 술 잘 먹으니까 좋지 아빠.
음, 좋지.
그럼 이제 종민이가 한마디, 우리들이 올라가 한마디 해야 되는 그
아 그래 자, 아버님처럼 거하게는 말을 못하지만 <laughs> 그래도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덕분에 맛있는 거 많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수정이랑 또 이제 더 행복하게 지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 채연이도 왔네.
야, 이쁜 공주 보여줄게, 이쁜 공주.
안녕하세요.
누구?
네. 네. 나중에 찾아뵐게요.
뭐 하는 거니?
조그맣게 불러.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찾아뵐게요.
계란이 언니 아빠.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네.
이러다가 인사 20번 하는 거 아니니?
들어가세요.
빠빠이.